자, 오늘은 본가 와서 엄마랑 짜장 잡채밥 만들어 먹겠습니다.
단호박, 단호박하고 양파, 양배추.
전분이.
전부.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본가서 엄마표 짜장밥, 잡채 짜장밥 만들었습니다.
반갑습니다.
무슨 국이지?
음, 무시, 쓰레기 된장국.
예, 시래기 된장국 해가지고 뭐 총각김치, 일미, 그리고 배추김치에서 맛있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일미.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잡채는 양념 해놓은 거고 엄마가 채소 넣고 전분 넣고 짜장 풀고 이거 언양불고기 올렸습니다. 제가 진짜 오랜만에 먹는.
먹다가 짜장 작으면 또 있으니까 좀 더 먹.
음, 음.
아, 수염 안 가깝네. 와, 당면이 하나도. 아, 날파리 새끼가 돌아요. 매운 김치 개발한다고 어제 토요일인데도, 아, 어제 금요일인, 금요일이었네? 아,
오늘 토요일이다.
저 저녁에 김치 종류별로 받아갖고 테스트하고 다시 이제 안 매운 김치는 백 퍼센트 국산 다시 하고 매운 거 더 매운 거 했는데,
그럼 이제 세 가지 맛으로 했네.
아, 원래대로 일단은 매운 거는 대충 개발됐는데 더 매운 거, 완전 매운 거는 아직 안 돼가지고 좀 더 해봐요.
오래간만에 짜, 짜장 잡채밥, 음, 맛있네.
응.
이 집에 그거 한다. 성인 났나?
이십구 일날.
아, 이십구.
모르겠다. 거기를 위험 부담을 감고 갖고 그걸로 갈지 아니면 용도 입구에 봄, 여름, 가을, 겨울인가? 그
그래, 안 그래도 누나, 그, 그래 하니까는 거기 언제부터 승인 난다 난다 하면서 안 났는데 하면서 왜 그거 한 대로 갈라고 그러노 하면서 좀 편, 딱 승인 난데 또 그거 한데 편안한 대로 가지 하면서 그 돈 주고.
꼭대기층이 없나? 무조건 꼭대기가 있나?
어, 응, 쪼개 대출내가 쪼개 보태갖고 아예 집을 사지 하면서.
집 지금 집 사면 안 된다. 살 돈도 없고.
그 나는 데도 한번 봐봐.
없다 매물 보고 있다.
응.
꼭대기층 찾기 힘들다. 그리고 이십구 일에 조합총회에서
응.
등기 확정 안 나면 계약 안 했거든.
그래, 그거 안 하지 마.
날씨가 하루 사이 어제 그거 하면 오늘 춥더라. 바람이 많이 불어.
음. 날씨가 계속 덥다고 확 바뀌네.
응. 아니 진짜 덥다. 응. 우리 친구들 만나서 그거 걸어가는데 억수로 덥더라. 오늘 날씨가 완전 확 바뀌었다. 나빠는 날씨가 그거에서 없어질 때 됐는데.
하수구에서 올라온다. 난 꼭대기에 음식물도 한 개도 없이 아예 싱크대에 찌꺼기도 없이 놔둬봤는데 그래도 어디선가 오더라. 싱크대에 내가 그 하수구에서 올라온 것 같더라.
그래, 요 앉아 있어도 없다가도 뭐, 뭐 밥 몰라 하고 뭐 하면은 어디서 그 말씨 또 날라오고. 희한한, 희한한, 하나도 없다가도 그래.
저 밖에서 들어온 거다. 창문 열어놓고 이래. 저 방충망도 다 뚫고 들어온다.
요새 이제 조금 목이 없네. 요 앞에 있잖아요. 여름에도 많이 목이 없더만은 며칠 목이 억수로 많더라. 그러더만 이제 그거 하는 게 진짜 이제 이제 없네.
음. 이번에도 보험 안 들어갔으면 큰일 날 뻔했다.
그러니까 항상 들어가서 보험하고 확정일자하고서 받아.
아니요. 내가 확정일자 받아놨는데 음. 동사무소에서 갑자기 확정일자 내가 안 받았다면서 뭐라는 거야.
응. 왜 받?
아무리 조회해도 주민등록번호 조회도 안 나오고 주소 조회도 안 나오고 그거 놀래갖고 집에 뛰어가갖고 음. 인터넷 등기소 들어가서 확인했지. 확정일자 받아져 있대?
근데
모르겠대. 그래도만 동사무소 직원이랑 몇 번을 통화했거든. 그냥 나중에 나온다면서 그러대.
음, 이제 차고 차고도 생긴다.
깜짝 놀래가지고 안 그래도 돈 못 받고 지금 일하는데 확정을 좀 못 받았, 안 받아놨으면 대항력이 없어갖고 보험도 무효 처리되거든.
그러니까
내가 대항력을 가지고 있어야 되거든.
그러니까 진짜 법인 같은 데는 하지 말고 개인이 하는 데 있잖아. 개인 아파트 그
지금 그래 개인이다 내가. 개인이고
개인인데 또 이거는 아직 그거를 승인을 또 못 받았잖아.
걔가 특이하게 음. 넣으려고 내가 어차피 자기들 말하는 거는 지금 이십구 일에 총회에서 결정 나면 보험 안에 다 이제 등기 다 나온다고, 등기 전부 다 쳐진다고. 그러니까 특이하게 그 보증보험, 허그 보증보험 미가입 시, 가입 불가 시 계약 파기하고 바로 계약금 즉시 돌려줘야 된다고 적어달라고. 어차피 적어도 사기 안 칠 거면 무조건 동의하잖아. 그런 거는 동의해도 되는 거니까. 개인이라 하면 얼마나 안전하다.
법원이 더 돈 받아 나오기가 힘들다더라.
음, 사업한다고 다 신탁 부동산 명의로 넘어가 보고.
다 그런 건 아닌데 내 사기당한 것도 법인이다 이거. 그 아저씨는 벌금 세게 낼 거야. 실형 살거나. 이 년 몇 개월째 똑같은 소리만 하고 있다.
아니, 그건 안 주려고 그러는데 주려고 마음만 먹어라.
시월 말에 검찰에 송치된다.
음.
내가 말했다. 난 분명히 계속 달라고 했는데 아저씨 안 준 거라고. 시월 말에 송치돼갖고 벌금 나오고 처벌 받으면 원망하지 말라고. 나 취하 절대 안 해준다고. 돈 받기 전에는 절대 취하 안 한다고. 내가 경찰관도 직무유기로 고소한댔거든. 원래 내가 고소한 거에 경찰에서 불송치 결정 내렸는데 내가 이의제기해갖고 뒤집은 거다. 그래서 이제 검찰로 넘어가는 거다. 원래 검찰이 불송치인데 열받아갖고 경찰관도 가만 안 놔둘라다가
그러니까 왜 불성실 불성실
명백한 증거 다 있는데 녹취 파일이랑 수사도 제대로 안 하고.
자기 말로 근데 십일월 안에 돈 줄 수 있다고 그 이야기는 하던데 그 재민 이 년 동안 이 년 넘게 똑같은 얘기하는데. 아, 일단 지금 변호사 사무실 사무장이랑도 내가 통화했거든. 진짜냐고. 그러니까 법적으로 엮이는 거 다 정리해됐다고 이제. 좀, 좀만 더 있어보고 뭐. 어차피 내가 뭐 있으나 안 있으나 돈 안 주면 끝인 거니까 나는 뭐 가만히 있을 수밖에 없다. 이제 검찰에서 죄가 있다 판결하면 판단하고 법원에서 결정 나면 그 형사 수사사건 결과 그걸로 민사 넣어보고 압류, 압류 다 걸어볼 거거든. 일부러 놔두고 있다. 이제 너무 지구몽에 몰아붙이면 사람이 숨 쉴 공간을 둬야 되니까. 여하튼 이번에 보험 안 됐으면 진짜 큰일 날 뻔. 오늘 지금 가서 바로 일단 법원 사이트 들어가서 임차권 등기 명령 되는지 확인해봐야지. 아무튼. 자, 오늘 엄마표 짜장밥, 짜장 잡채밥 해가지고 요 김치랑 해서 정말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